어, 나 가버려. 뭐라고? 엄마야말로 왜 이래. 이제 내 삶을 살 거야. 난 설구쌤이랑 결혼할 거라고. 이건 나. 아이, 아이.
오늘의 사연, 과외 선생님의 특별 수업. 아내와 딸을 잃었습니다. 젊었을 때부터 맨손으로 시작한 사업을 어느 정도 규모 있는 기업으로 키우고 딸도 다 키워 이제 편하게 좀 쉬며 즐기며 살까 했는데 느닷없이 아내와 딸을 빼앗겨 버렸어요. 저야 경제적 부족함은 없다만 사랑하는 제 딸의 인생을 생각하면 너무 가슴이 아프고 공허하고 그렇습니다. 수능을 앞두고 우리는 딸에게 일대일 과외 선생님을 붙여주었습니다. 사는 곳이 학군이 센 곳이라 학부모 교육열이 굉장히 높았는데 아내는 학부모 사이 꽤나 인기가 많은 대학생 과외 선생님을 어렵게 데리고 왔다고 하더군요. 딸아이는 처음엔 과외하는 걸 무척 싫어했습니다. 친구들과 함께 어울려 학원을 다니고 싶다며 과외를 극구 싫어하더니 그 과외 선생님이 첫 면담을 오는 날 대뜸 열심히 해보겠다 하더군요. 그도 그럴 것이 그 대학생 과외 선생님이 굉장히 매력적으로 생기긴 했습니다. 키도 크고 서글서글한 인상에 중저음의 맑은 목소리가 누가 봐도 매력적이라 생각할 만했지요.
여보, 인사해요. 제가 말한 유능한 과외쌤이에요. 이 지역에서는 이미 너무 유명인사라 모시기 어려웠답니다.
안녕, 네가 진영이구나. 난 설구라고 해. 수능이 얼마 안 남았네. 우리 잘해보자.
아유, 하트 뽕뽕. 촌잘. 아, 네, 쌤. 아유, 쌤, 우리 진영이 잘 부탁해요. 히히. <laughs> 뭐 필요한 거 있음 언제든 제게 말씀해 주시고요.
네, 그럼 저도 최선을 다해 임하겠습니다.
그 과외 선생님은 이미 이 지역에서 굉장히 유명한 선생님이었는데 특히 아줌마들 사이에서 이 선생님을 모르면 간첩이라는 소문도 나돌 정도입니다. 근데 이 선생님이 대학생이라 방학 기간만을 이용해 알바를 하기 때문에 과외 기간이 그리 길지 않았고 시즌이 다가오면 이 선생님을 모시기 위해 경쟁이 진짜 너무 치열할 정도였다네요. 아내는 어렵게 모신 선생님이라 입이 마르고 닳도록 칭찬하며 이야기하는데 우리 딸 또한 열심히 해보겠다며 다짐을 하니 제 기분도 엄청 뿌듯했죠. 딸아이는 반에서 상위 쪽이긴 했으나 수도권 쪽에 중위 대학쯤 입학할 수 있는 정도였으며 아내는 그런 딸아이의 성적을 더 끌어올려 수도권의 상위권 대학에 입학시키길 원했죠. 그러면서 이번엔 꼭 그 과외 선생님을 모셔서 과외를 시키고 싶다 했고 이번에야 비로소 그 선생님을 우리 집으로 모시게 된 것입니다. 그렇게 그 유명한 과외 선생님의 수업은 시작되었고 평소랑 다를 바 없는 그런 일상이 시작되었죠. 그런데 참 희한하죠. 그 유명한 선생님을 어렵게 모신 그 선생님의 개인 지도를 받으면 올라야 할 성적이 오히려 더 떨어지더군요. 전 어차피 아이에게 있어 성적은 좋으면 좋지만 가장 중요한 일 순위는 될 수 없다는 생각을 지니고 있었기에 괜찮았지만 놀라운 건 아내의 태도였습니다.
아, 여보, 진영이 성적이 자꾸 떨어지는데 그 과외 계속 시켜도 되겠어?
어머머머머머, 여보, 모르는 소리 그만해요. 원래 노는 물이 바뀌면 적응 기간이 조금 걸리잖아. 적응 기간이라 생각해요. <laughs>
적응 기간? 공부에 무슨 적응 기간이라니. 그게 무슨 말이야?
아, 생각을 해봐요. 공부하는 방식과 시스템이 변했는데 당연히 적응하는 기간이 필요하죠. 당신이 그러니 틀딱이라는 소리를.
어허, 알겠네, 알겠어.
그렇게 몇 개월간 더 두고 보자는 아내의 말로 그 과외 선생님은 저희 아이를 계속 개인 지도했으며 시간이 지날수록 그 과외 선생님은 우리 가족과 친하게 되었습니다. 거의 뭐 가족 같은 수준으로 친하게 되었죠. 일류 과외 선생님이라 그런지 매사에 자신감도 넘쳐 보였고 넉살도 좋아 우리 가족과 곧잘 어울리곤 했는데 하루는 우리 가족의 저녁 식사에 아내가 초대를 했더군요. 잔치상처럼 푸짐한 음식을 차려놓고 선생님이 오시길 기다렸다 같이 밥을 먹는데 분위기가 묘했습니다. 딸은 눈에서 그 과외 선생님을 떼지 못했고 아내는 선생님의 밥숟가락 위에 이것저것 올려주며 하나라도 더 먹이려 애를 쓰더군요. 저녁 식사를 마치고 과외를 하러 딸아이의 방으로 둘이 들어가는 뒷모습을 보고 아내는 갑자기 딸에게 불같이 화를 내는 것이었습니다. 딸은 집에서 편하게 입는 짧은 추리닝 반바지에 딱 들러붙는 배꼽이 보일락 말락하는 작은 나시를 입고 있었는데 그걸 보고 엄청 화를 내더군요.
진영아, 너 그게 옷차림이 그게 뭐니? 얼른 허벅지가 다 드러난다. 옷 갈아입어 어서. 엄마, 갑자기 내 옷차림을 왜 신경 써? 집에서 그럼 편히 입지. 뭘 입어? 이게 어디서 따박따박 말대꾸야. 바지가 그게 뭐니? 그리고 배꼽도 보이잖아. 얼른 옷 갈아입어. 내 맘이야, 내 맘이라고. 엄마 신경 꺼. 이게 어디서 허연 허벅지를 누구 앞에다 꺼내놓는 거야 이게?
그 이후부터 아내와 딸아이의 갈등이 시작되었습니다. 딸의 행동과 말투 등 하나하나에 아내는 지적하고 또 잔소리를 했으며 고이 아이 또한 머리가 굵었다고 지 엄마한테 달겨드는 통에 집안꼴이 말이 아니었습니다. 중간에서 저는 어쩔 줄 몰라 했고 이런 분위기 속에서도 역시 그 선생님에게 대하는 아내의 정성은 지극정성이더군요. 그런 시간이 지날수록 딸과 아내의 감정의 골은 깊어졌고 급기야 딸이 가출을 하고 맙니다. 성적은 이미 떨어질 대로 떨어진 상태고 단 한 번도 하지 않은 가출에 아내와 저는 정말 놀랐습니다. 가슴이 조마조마했고 무슨 일이 생긴 건 아닌지 가슴 졸이며 친구란 친구는 모두 전화해보았지만 아무도 우리 딸이 어디에 갔는지 그리고 학교는 왜 안 나오는지 알 길이 없었습니다. 딸의 가출 이 일째 도저히 가만히 기다리고만 있을 수 없어 경찰에 신고를 하기 위해 일찍 퇴근해서 아내와 경찰서에 같이 가기 위해 집으로 갔습니다. 주차를 하고 집으로 향하는데 그 과외 선생님이 집에서 나오더군요. 아이가 가출하여 과외 선생님께 이야기를 한 걸로 알고 있었는데 낮에 그것도 아내 혼자 있는 집에서 혼자 나오길래 나는 깜짝 놀랐고 그 선생마저 깜짝 놀란 눈치였습니다. 급히 나에게 인사하고 우리 딸 진영이가 걱정이 되어 왔다며 말을 마치곤 후다닥 가버리더군요. 집에 들어가니 아내는 진영이가 걱정돼서 선생님이 잠깐 들렀다 가셨다고 이야기를 했고 전 이미 마음의 여유가 없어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러보냈습니다. 경찰서에 가서 신고를 하자는 제 말에 아내는 그런 저를 말리더군요. 경찰서 신고까지는 필요 없을 것 같다며 조금만 더 기다려보고 그때까지 소식이 없으면 기다리자 하더군요. 이유인 즉슨 방금 가해 선생님이 다녀가며 진영이에 대한 이야기를 해주었는데 진영이가 평소 엄마 아빠의 과잉보호 때문에 많이 힘들어했다고 다른 아이들처럼 해보고 싶은 것도 많고 바람도 쐬고 싶다 말한 적이 많다고 했다 했습니다. 그리고 가출을 암시하는 이야기도 자주 했다고 했습니다. 어이가 없더군요. 그러면서 과외 선생님이 신고를 안 하는 게 더 나을 것 같다는 말을 했다고 집을 나간 지 이틀째인 딸의 신고를 잠깐 보류하자는데 아내의 말이 이해가 가지 않더군요. 그런 게 어딨냐며 걱정도 안 되냐며 당장 경찰서에 가서 신고를 하게 준비하라. 그러던 차에 놀랍게도 집 현관문을 열고 진영이가 들어왔습니다.
야, 너 어디서 여태 뭘 하다 지금 들어온 거야? 학교는 또 왜 안 나갔어? 엄마, 이제 나한테 말 걸지 마. 내가 뭘 하든 엄마랑 상관없으니 말 걸지 말라고.
아, 여보, 우리 진영이가 아무래도 공부 때문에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가 봐. 잠깐 쉴 수 있게 가만히 두시다.
가만히 두자니 그게 무슨 말이에요?
그 과외도 이번 기회에 잠깐 중단하는 게 좋을 듯하오. 공부가 전부가 아니잖소.
어머머머머머, 얼마나 어렵게 모신 쌤인데 중단을 해요. 그럴 수는 없어요.
아, 여보, 그래도 진영이를 봐서 좀 그만합시다.
당신이 좀 그렇다면 과외를 그만두는 대신 설구쌤한테 말해서 좋은 이야기를 차라리 많이 해달라고 해요. 지금처럼 정기적으로 우리 집에 와서 진영이한테 선배로서 좋은 이야기 들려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이가 돌아오고 저는 공부가 중요한 게 아니니 딸을 위해서라도 잠깐 과외를 중단시키자 이야기했지만 제 아내는 완강했습니다. 이제 수능을 코앞에 뒀는데 학업 중단이 웬 말이냐며 정 그렇게 과외를 끊고 싶다면 어렵게 구한 선생이니 공부는 안 가르쳐도 진영이를 위해서 좋은 이야기를 많이 들려줄 수 있게 집에 오도록 하자고 하더군요. 그래도 될까 싶었지만 딸도 과외는 계속 하고 싶다길래 그럼 그러자 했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뭔가 상황이 많이 이상하고 부자연스러움의 연속이었지만 당시 딸아이의 가출에 너무 놀란 나머지 이성적으로 상황을 볼 수 없었고 일은 또 일대로 바빴기에 아내에게 그런 결정을 모두 맡겼습니다. 아내와 딸의 감정 대립은 그 이후로도 계속되었고 그 선생도 우리 집을 들락날락하는 게 잦아졌습니다. 제가 퇴근하면 딸아이를 가르친다고 딸방에 있었고 제가 회사에 있을 때 딸아이의 진로 문제를 상담했다며 아내를 보고 가곤 했다 했습니다. 아이의 가출 시점 이후로 뭔가 아내와 딸의 이상기운이 돌던 가운데 전화가 한 통 왔습니다.
혹시 진영이 아버지 되십니까? 전 진영이 같은 반 친구 수란이 아빠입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아, 그런데 어쩐 일이세요?
아, 혹시 아직도 그 설구 가해 선생을 집으로 들이나 했어요. 꼭 말씀드려야 할 것 같아서 이렇게 전화했어요.
네? 아직 저희 아이 가르치고 있어요. 그런데 어떤 이야기죠?
아, 그 선생에 관한 건데 아마 당장 그 선생을 자르시는 게 좋을 겁니다. 그 선생 다 사기고 거짓이에요. 아이 가외한답시고 돈 많고 이쁘장한 아이 엄마 있는 집만 골라서 가외를 하는데 그게 순수하게 아이를 가르치는 게 아닌 아이 엄마를 꼬십디다. 저희, 저희도 그 작자한테 아이 가외를 맡겼는데 저희 와이프와 그 선생과 눈이 맞았더라고요.
어? 아니, 그게, 그게 무슨...
와이프 행동 거지가 하도 이상해서 뒷조사를 해보니 그 선생이 낮에도 들락날락 했더라고요. 그러면서 저희 와이프와
아니, 그게 설마 그럴 리가.
아버님도 한번 알아보세요. 그 선생이 이 지역 엄마들 사이에서 꽤나 유명합니다. 엄마들 특별과외라는 과목으로 더 유명해요.
특, 특별과외요.
네, 아이 말고 아이 엄마를 상대로 하는 그 엄마 특별 과외라더군요. 외모가 안 받쳐주는 엄마는 과외에 응해주지도 않아요. 어서 그 선생 자르고 좀 알아보세요. 저는 지금 고소 진행 중에 있는데 심증만 있고 확실한 물증이 없어요. 꼭 알아보세요.
전 도저히 믿을 수 없었습니다. 딸 친구 아빠가 해준 그 말이 현실에서 있을 수나 있을 법하지 않았기 때문에 무시하려고 했지만 사람의 마음이란 게 한번 흔들리면 꼬리에 꼬리를 무는 생각으로 괴로워지더군요. 전 작은 녹음기 두 개를 샀습니다. 혹시나 하는 마음에 혼자 집에 있는 아내와 그 선생이 무슨 대화를 하는지 알아보려 했고 출근을 하는 날 작은 소형 녹음기를 안방의 침대 아래와 거실의 선반 수석 뒤에 숨겨 놓았습니다. 그리고 저녁에 와서 아내 몰래 그 녹음기를 확인했고 다시 아침이면 그 위치에 다시 그 녹음기를 두고 출근을 했습니다. 이런 생활을 한 지 사 일 만에 녹음기에 도저히 믿을 수 없는 소리를 듣게 되었습니다.
어서와요, 설구쌤. 누님, 오늘 특별 강의는 조금 다른 방식입니다. 눈을 가리고 피부 세포 하나하나를 살려서 오감을 자극하는 수업입니다. 어머머머머, 매번 특별한 수업에 너무 행복해. 설구쌤, 그럼 오늘도 잘 부탁해. 자, 우선 이렇게 눈을 가리고 손은 머리. 자, 이제 손길과 떨어지는 얼음물에 물방울을 온몸의 세포를 통해 느껴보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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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잉, 어잉, 너무 자극적이야. 설구쌤, 잠들었던 세포가 다시 살아나는 느낌이야. 자, 이렇게 모든 세포를 깨워놓고, 자, 준비되셨어요, 누님? 자, 자, 각오해요. 이제 들어갑니다. 쑥! 어, 나 가버려. 음, 아, 아, 누님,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시죠. 제가 내어드린 숙제와 복습은 꼭 하시고 다음 특별과외 때 봐요.
나는 억장이 무너지고 끓어오르는 분노를 참지 못해 둘 모두를 죽이고 싶었습니다. 아내가 그간 그 선생에게 쏟아부었던 정성의 이유가 바로 그런 더럽고 지저분한 이유에서 비롯된 행동이었고, 아이가 과외를 받을수록 성적이 떨어진 이유와 떨어진 성적에도 불구하고 극성인 아내가 그 선생을 계속 고집한 이유도, 분노에 찬 저는 집에 전화를 했고 아내가 집에 없었는지 전화는 되지 않더군요. 지금 당장이라도 들어가서 머리채를 잡고 흔들고 싶었지만 아내는 없었고 그 과외 선생님의 집에 가기를 결심했습니다. 주소는 그 선생 면담에 적어놓은 주소가 있었기 때문에 한 걸음에 그 선생의 집으로 달려갔습니다. 그리고 그 집에서 펼쳐진 광경에 할 말을 잃고 말았습니다.
야, 이년아, 여기서 뭐 하는 거야? 어디서 우리 설구쌤을 유혹해? 공부해놨더니 어디서 우리 설구쌤을 유혹해, 이년아. 뭐라고? 엄마야말로 왜 이래? 이제 내 삶을 살 거야. 난 설구쌤이랑 결혼할 거라고. 이건 나, 아이, 아이. 이게 벌거벗고 설구쌤 집에서 살면서 보니 학교도 안 갔더만. 이게 진짜 보자 보자 하니 보자기로 보이니? 너 이리 와, 이년아. 이리로 와. 설구쌤은 날 사랑해. 나이 든 엄마 같은 사람 좋아할 것 같아? 엄마야말로 정신 차려. 우리 쌤이랑 나이 차가 얼만데.
아, 누님, 누님, 그만 이 손 좀 놓으세요. 진영이 머리 다 빠지겠어요. 진영아, 너도 잠시 진정해봐. 대화로 해결하자.
설구쌤, 아니 설구씨, 너 내 거잖아. 우리 딸은 왜 건드려? 그러면 안 되잖아. 그치, 그치? 설구야, 넌 내 거잖아. 엄마 진짜 미쳤어? 정신 차려. 정신 차리라고. 이 할망구야. 알츠하이머 걸렸어? 왜 이래? 설구씨, 설구씨가 선택을 해요. 이 어리고 철없는 진영이인지 아님 밥도 잘하고 대조도 잘하는 나인지 설구씨 어서 결정을 해요.
아, 누, 누님, 누, 누님. 제 특별과외 제자, 누님은 제 특별과외 제자이시고요. 전 진영이와 사랑을 하게 되어. 뭐야? 뭐야 이 나쁜 나무 자식. 너 이 자식 정체가 뭐야? 너 우리 딸이랑 집사람이랑 도대체 어찌 구워 삶았길래? 도대체 어찌 구워 삶았길래 둘 다 이리 미친 거야? 너 도대체 주리에게 무슨 짓을 한 거냐고. 죽여버릴 거야.
그 선생의 집엔 딸과 아내의 심한 몸싸움이 일어났고 그 선생이란 작자는 중간에서 그 둘을 뜯어 말리고 있더군요. 이야기를 들어보니 딸이 며칠간 학교에 가지도 않고 과외 선생님과 동거 중에 있었으며 아내는 그 사실을 어찌 알고 그 선생의 집에 들이닥쳤는데 마침 딸이 벌거벗고 그 선생과 함께 누워 있었더랬습니다. 아내의 입에서 터진 말은 더 가관이었습니다. 그 선생이랑 아내가 사귀기라도 했는지 그 선생은 자기 건데 딸이 꼬리쳐서 그 선생이 홀딱 넘어갔다고. 그런 아내의 말에 딸은 그 선생님과 함께 결혼하기로 약속까지 되어 있는데 엄마나 방해하지 말라며 지지 않고 서로 몸싸움을 하더군요. 두 모녀가 남편과 아빠를 옆에 두고 아니 못 본 것인지 몸싸움을 하는데 집중해서 엉켜 있었습니다. 딸은 나체 상태로 엄마는 딸의 머리채를 잡고 과외 선생은 둘 다 그만 좀 하라고. 하... 그 어이없는 광경에 전 주저앉고 말았고 이게 도대체 무슨 상황인지 파악하려 애를 썼습니다. 하... 상황은 결국 경찰 출동으로 막을 내렸으며 그 선생이란 작자는 이미 딸아이 친구 아빠의 고소로 경찰 조사를 받게 되었네요. 들어보니 명문대 재학은 거짓말이었고 자신의 스펙을 한껏 부풀린 뒤에 이를 이용해서 학생의 엄마들을 유혹했으며 거기에 넘어간 엄마들이 환장하고 그 선생을 과외 선생으로 고용하려 했던 거였습니다. 그 소문은 이미 엄마들 사이에 빠르게 퍼졌고 저희 아내도 그 선생을 어렵게 집으로 불러들여서 서로 관계를 즐기던 중에 그 선생이 먼저인지 아니면 딸이 먼저인지 그 상대를 유혹했고 그 선생을 유혹했고 또 딸과 선생이 그렇고 그런 관계가 되고 이를 눈치챈 아내가 딸을 찾아 나서던 중 학교도 가지 않고 그 선생과 동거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된 것이죠. 전 아내를 쫓아냈습니다. 돈은 부족하지 않게 있었기 때문에 아무것도 필요 없으며 그냥 이혼을 하고 이 집을 나가라고 했고 대신 집안에 옷가지 등 그 어떤 물건 하나도 손 하나 까딱하지 말고 맨몸으로 나가라 했습니다. 물론 이혼 도장 찍고 말이죠. 아내를 쫓아내다시피 했고 딸은 또 가출을 했는데 이제는 집을 나간 딸을 찾는 것조차도 의미가 없게 되었습니다. 딸이 집을 나가며 편지 한 통을 남겼는데 그 선생이란 작자와 결혼을 하고 싶다며 둘의 교제를 허락하지 않는다면 절대로 집에 돌아오지 않을 거라고 써있더군요. 그리고 소문엔 그 선생은 다른 지역에서 가외의 자리를 찾고 있다고 했습니다. 딸과 그 선생이란 작자는 함께 있는 것 같습니다. 딸과의 인연도 끊어야 할 것 같은 생각이 자꾸 드네요. 전 하루아침에 딸과 아내를 한 젊은 사기꾼에게 잃었습니다. 아무리 지저분한 막장 드라마에서도 일어날 수 없는 그런 일들이 저에게 일어나니 참 지금도 전 믿을 수가 없네요. 저를 구독해주신 구독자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